여러분은 어떤 질병이 가장 두려우신가요? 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저글링입니다. 저글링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은 아니고요. 제가 몇 달간 열심히 만든 저글링 다큐 영상이 있습니다. 그 다큐 영상에 대한 예고를 드릴 거니까요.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질병이 가장 두려우신가요? 불치병, 암, 죽음 등등 너무나 두려워서 피하고 싶은 것들이 많지만 저는 무엇보다 치매가 가장 무섭습니다. 제가 치매에 걸리는 것도 무섭고요. 제 가족 또는 주변 사람이 치매에 걸리는 것도 무섭습니다. 치매 그 자체가 두렵기도 하지만 발병률이 어마어마하게 높거든요. 딱 치매라는 말을 들으면 나와는 관계가 없다거나 또는 아주 먼 미래의 일이라고 느낄 수 있는데요. 과연 대한민국에서 통계상 얼마만의 시간이 지나야 치매 환자 한 명이 생길까요? 짐작해보세요. 삼 초 드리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정답은 십이 분입니다. 십이 분마다 치매 환자 한 명이 생기는 것인데요. 감이 오시나요? 그리고 이천십이 년도에 발표된 연구 자료에 따르면은 육십 분마다 한 명의 치매 환자가 사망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천오십 년이 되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대한민국 인구에서 무려 삼십팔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이 중 치매 환자도 많이 있을 텐데요. 가족은 물론이거니와 사회에서 어떻게 책임질 수 있을까요? 제가 관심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현 정부에서도 치매 관련 정책을 추가로 펼치고 있고요. 또 치매 관련 보험 상품도 유난히 늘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결코, 결코 치매는 남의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치매라는 것 자체가 원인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더 막연하게 무서울 수 있는데요. 상식적으로 다리가 아프지 않으려면 다리 운동을 해서 다리 건강을 찾고, 또 허리가 아프지 않으려면은 허리 운동을 해서 허리 건강을 찾죠. 마찬가지로 두뇌가 아프지 않으려면 두뇌에 좋은 효과를 주는 두뇌 운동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알아주는 사람은 없지만 제가 저글링을 열심히 알리고 있는 다양한 이유 중 한 가지가 바로 두뇌 건강입니다. 치매, 에이디에이치디 등 두뇌 건강 이슈가 생기면 관련 기사에 저글링이 두뇌에 좋다라는 그런 말이 많이 나오죠. 또한 대부분의 사람들도 저글링은 두뇌에 좋다라는 그런 것들을 상식적으로 갖고 계십니다. 물론 실제 연구 결과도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그래도 어렵다고 생각해서 도전조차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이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언젠가는 이런 저글링이 두뇌에 주는 좋은 효과에 대해서 직접 확인을 해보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글링을 가르치기 전 그리고 저글링을 배운 후에 두뇌 상태를 비교해보는 것이죠. 그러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방송통신발전기금을 받아서 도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브레인 피트니스라는 두뇌 건강 운동에 대한 영상을 찍는 그런 다큐 영상을 만들게 된 것이죠.
일, 이, 삼, 사, 오, 육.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그렇죠.
수많은 지원자 중에 선정한 두 분의 칠십 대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 개월간 저글링 교육을 했고요. 제작에는 삼 개월이 넘게 걸렸습니다. 정말로 정성을 많이 쏟은 영상이에요. 몇몇 집중력 강화센터나 두뇌 건강 교육기관에서는 종종 이렇게 광고를 합니다. 두뇌가 좋아지면, 머리가 좋아지면 명문대에 갈 수 있다. 저는 두뇌 건강은 이런 문제에만 국한되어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두뇌 건강 악화는요, 개인의 목숨, 인간의 존엄성, 그리고 가족의 고통, 더 나아가서는 심각한 사회 문제로까지 볼 수 있습니다. 명문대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철학을 바탕으로 저글링을 알리고 있고 이번 영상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부족하겠지만 어린 대원부터 성인 대원까지 조금은 유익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크리스마스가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에 일 편, 그리고 십이월 이십구일에 이 편이 올라갑니다. 총 이 부작이에요. 그런데 이게 만든 것은 이 부작인데 언어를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이렇게 네 개 국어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편이 올라갈 때 네 개의 영상이 공개되는 것이죠. 우리 대원들 중에서 특히 알람 설정을 한 대원들에게는 이런 방식이 좀 불편할 수 있어요. 한꺼번에 막 올라오니까. 어, 이런 것들을 조금 보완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올릴 때 영상을 미리 올려놓고 한꺼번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알람이 띄엄띄엄 울려서 불편한 것은 좀 줄어들 거예요. 이 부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꿈과 철학 그리고 희망, 노력을 다 쏟아부어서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꼭 시청해주시고 보고 나서 유익했다 하면은 주변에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많은 관심과 시청 기대하면서 오늘의 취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즐거운 타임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빠이빠이.